아니, 가만히 있어도 다 굴러 들어와요. 가만히 있어도 다 줘요. 굳이 내가 나서서 피곤하게 굴지 않아도, 굳이 내가 나서서 잔소리하지 않아도, 굳이 내가 나서서 하겠다고 하지 않아도 생겨나요. 그러니까 토끼띠 분들, 토끼띠 영상을 준비하는데요. 대표님께서 <laughs> 영상에 담지 말아달라, 진짜 얘기하시면 안 된다 하고 갔는데, 뭐 대답은 기어이 했죠. 아, 당연하지, 내가 왜 얘기를 해 라고 했지만 어김없이 저는 똑같이 대표가 오줌 싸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했습니다. 여러분, 노상방뇨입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근데 이걸 계기로 해서 제가 웃을 수 있게 되고요. 토끼띠 영상이 들어가려고 하니까 벌써 미소가 지어지고 그리고 기분이 좋아져요. 저는 늘 토끼띠 분들을 응원한다고 하고, 그리고 또 토끼띠 분들이 좋고, 또 토끼띠 분들과의 모든 것들이 이상하게 그냥 다 좋아요. 그냥 좋아요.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을묘생, 계묘생, 뭐 신묘생 다 모두가 다 잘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고, 또 그리고 잘 될 거라고 믿고 있고, 또 그네들을 위해서 내가 존재하고 있고. 이게 너무 좋은 걸 얘기하려니까 하이톤으로 또 막 변하죠. 우리 수위 조절이라는 걸 좀 해야 되는데요. 갑자기 너무 좋아도 너무 좋은 티를 내도 안 되고요. 갑자기 너무 싫어도 너무 싫은 티를 내면 안 되는데, 유쾌하고 상쾌하고 성격이 좋기도 하고 위트도 있고 유머도 있고 다 좋은데 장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. 토끼띠들도. 자기 스스로가 자기 처지도 알아야 되고, 자기 분수도 알아야 되고, 자기 상황도 알아야 되고, 그리고 어떤 눈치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알아야 되고, 앞머리를 그루프로 말아서 올려야 될 때인지 아니면 또 이렇게 내려야 될 때인지, 뭐 거울은 없지만 어떻게 됐는지 의식을 해야 되는 건지 의식을 하지 않아야 되는 건지. 토끼띠 분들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조금 차분하게 잘 조절하면서 가야 될 때이고요. 아내에게 누구보다도 잘해야 되는 시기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가정을 가지고 있다면, 그리고 여자친구가 있다면, 애인이 있다면, 친구가 있다면 여인네들한테, 여성들한테, 남성 토끼띠들은 너무 잘했으면 좋겠고요. 여성 토끼띠들은 또 상반되게 남성 토끼분들한테 잘하면서 서로 부부간에도 조율이 잘 됐으면 좋겠고, 이해하는 폭이 넓었으면 좋겠고, 내가 갑자기 흥분되는 게 없게 하이톤으로 올라가지 않을 수 있게끔 수위 조절을 잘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게 무던히도 필요하다. 그리고 또 하나는요, 아니 가만히 있어도 다 굴러 들어와요. 가만히 있어도 다 줘요. 굳이 내가 나서서 피곤하게 굴지 않아도, 굳이 내가 나서서 잔소리하지 않아도, 굳이 내가 나서서 하겠다고 하지 않아도 생겨나요. 그러니까 토끼띠 분들 자연스럽게 이치에 이를 때까지 순리대로 많은 것들이 올 수 있도록, 먼저 나서지 않을 수 있도록, 하이톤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, 너무 뛰어 올라가지 않을 수 있도록 감당하셨으면 좋겠고요. 내가 좋아하는 토끼띠 영상을 찍을 때라서 그런가?
내 뒤에서 지금 있잖아, 서늘한 바람이 부는데 와, 기분 캡숑 좋아. 그러니까 이대로라면 이 기분 좋은 이 시원한 기운을 토끼띠들 너희들에게 다 한 방에 쏠 수 있을 것 같아. 이 영상을 보시는 토끼띠분들 <laughs> 영상 보면서 받아 받아. 내가 쏘는 기운들 받으시고요. 내가 쏘는 기운들 가지시고요. 제가 열렬하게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늘 항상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